안녕하세요. 오늘은 9강 능동태와 수동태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Preview. 첫 번째는 능동태가 뭔지 수동태가 뭔지에 관해 한번 알아볼 거고요. 다음 공식 두 번째는요. 1형식 동사와 2형식 동사의 태에 관해 알아볼게요. 다음 공식 세 번째는 4형식 동사와 5형식 동사의 수동태를 알아볼 거고, 마지막 공식 네 번째에선 주의해야 할, 조심해야 할 수동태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알겠죠? 능동태와 수동태. 능동이라고 뭔가 직접 하는 느낌 안 나요? 내가 직접 하다. 맞죠? 수동태라면 뭐 당하는 느낌? 되는 느낌. 맞죠? 정확하게 여러분 맞췄습니다. 능동태랑 수동태는 하다와 되다의 이런 느낌이야. 볼게요. 위에 있는 동사 보니까 renovate. 수리하다. 직접 수리하다. 괜찮죠? 그럼 뒤에 뭐가 나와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능동태 동사 뒤에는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돼요. 수리하다. 아, 뭘 수리할지 궁금하잖아요. 건물을 수리하다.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나 구매했다? 나 구매했다? 그럼 뭐가 궁금해요? 뭘 구매했는지. 맞죠? 구매라는 행위의 대상이 궁금하겠죠. 나 가방을 구매했다? 괜찮죠? 구매 행위 대상. 그게 바로 목적어입니다. 수리했다? 아, 뭐를? 건물을. 그래서 3형식 동사의 능동태 동사 뒤에 목적어 있어야 한다. 근데 여러분 수동이라는 개념도 있을 겁니다. 한국말 해볼까요? 수리하다 말고 수리되다. 괜찮죠? 수리하다, 되다. 하다, 되다. 하, 돼. 뭔가 달라졌죠? 그럼 영어 동사도 뭔가 달라져야 돼요. 하다, 되다, 하, 돼. 다르죠? 영어 동사도 달라져야 돼요. 보겠습니다. 수리란 renovate 그대로 내려오고요. 앞에 비동사를 넣어줄게요. 알겠죠? 그 다음에 비주얼하게 보겠습니다. 꽝! 여기에 손바닥을 찍으면 뭐가 남아요? 짠! ed가 남죠? 여기에 데깔꼬마니 ed를 넣어볼게요. 이 바로 수리되다라는 뜻입니다. 알겠죠? 그럼 수리되는 건 도시가 아니고 뭐예요? 건물이 수리되는 거죠. 능동태 동사 뒤에 목적어가 앞으로 나오니까 수동태 동사라면 뒤에 목적어가 있다 없다? 없다. 이게 중요한 거야. 정리해서 능동태 동사는 하다란 뜻으로 뒤에 목적어 있고요. 수동태 동사는 되다란 뜻으로 뒤에 목적어 없고요. 알겠습니까? 다음 여러분 문제 하나 풀어볼게요. 보기를 먼저 보니까 전부 다 동사인데 여러분 이 세 가지는 뭐예요? 능동태죠. 맞죠? 특히 이 C번은 이거 수동태 아니에요? 헷갈리는데 이거는 능동태 진행형, 과거 진행형입니다. 알겠죠? 데이비 볼까요? 아, 얘만 유일하게 수동태네요. 맞죠? 비동사 플러스 동사 ed니까. 그러니까 선택지에 능동태 동사도 있고 수동태 동사도 있다. 가장 빨리 푸는 방법 뭘까요? 기억납니까? 목적어 유무. 빈칸 뒤를 보니까 빈칸 뒤에 목적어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있는데요?
Executive team이라는 명사가 있잖아요. 여러분. 앞에 전치사가 나오면 절대 안 돼요. 목적어는 전치사 없이 나와야 합니다. 그래서 목적어 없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유일한 수동태인 데이빗이 정답 되는 거죠. 알겠죠? 다음 이론입니다. 지금까지 얘기한 건 3형식 동사 기준이고요. 원래 목적어가 없는 동사, 1형식 동사들은 수동태가 안 되겠네요. 왜요? 3형식 동사 뒤에 있는 목적어가 주어로 나가서 수동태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1형식 동사들은 원래 목적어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수동태도 될 수 없겠네요. 맞죠? 그런 수동태의 동사들, 그런 1형식의 동사들 수동태가 안 된다. 보겠습니다. 뭐 rise, work, arrive 이런 동사들은 be동사 플러스 동사 ed 형태가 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보니까 생산 비용이 증가했다라는 이거 수동태 아닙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그냥 완료 시제가 나왔죠? 맞죠? 다음 마찬가지로 이런 2형식 동사도 목적어가 없어요. 알고 계셨죠? 보시면 대표적으로 be, become 내 안에 be 있죠? be동사랑 비슷한 become, 또 remain 류, 또 이거 뭐 지각 동사라고 하죠. look, feel, seem 같은 이런 동사는 뒤에 목적어가 아니고 보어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2형식 동사들도 수동태가 될 수 없습니다. 맞죠? 자, 볼까요? appear 동사 뒤에 promising이라는 형용사가 나왔죠? 목적어가 안 나왔죠? 그러니까 수동태가 될 수 없다라는 거. 정리해서 1, 2형식 동사들은 수동태가 될 수 없다. 알겠죠? 다음 1형식 동사 뒤에 전치사가 잘 오죠? 그거를 덩어리로 본다면 보세요. take care of, 책임지다라는 덩어리 표현이에요. 그러면 전치사 뒤에 있는 이 친구가, 이 planning, 이 명사가 목적어가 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어떤 경우? 자동사 뒤에 전치사가 온 경우 얘를 통째로 동사로 봐요. 그럼 뒤에 목적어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럴 때는 또 수동태가 될 수 있습니다. 볼까요? 임씨는 책임진다. 그 계획을. 그러면 그 계획은 책임을 받는 거 아닙니까? 맞죠? 수동태가 될 수 있는 거죠. 맞지? 그래서 일형식 동사 뒤에 전치사가 있다면 이게 수동태가 가능하다. 그 예외를 한번 봐볼까요? 아, 여기 있네요. 일형식 동사 뒤에 이렇게 전치사가 볼까요? 전치사가 좀 더 볼까요? 전치사가 있는 경우라면 이렇게 be accounted for, 뭐야? 여기 수동태죠. 데깔꼬만해 보이죠? 또 be dealt with, 해결하다가 아니고 해결되다. 맞죠? 다음 be referred. 언급하다가 아니고 언급되다. 맞죠? 네. 관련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선택지를 보니까 여러 가지 문법 모양 많이 나왔는데 빈칸 앞을 볼까요? 빈칸 앞에 is가 나왔죠. 오늘 배웠습니다. 뭐 능동태와 수동태 개념. 선택지 boy를 넣게 된다면 뭔가 능동적인 진행형이겠죠. is referring. 다음 선택지 C를 넣게 된다면 기억나죠? 수동태가 되겠죠? 여러분, 빈칸 뒤에 목적어 있습니까? 빈칸 뒤에 목적어 있어요, 없어요? 빈칸 뒤에 목적어가 없으니까 목적어는 동그라미라고 하죠. Objective 알겠죠? Object 이거죠. 그러니까 뒤에 목적어 없으니까 뭐가 정답이야? 수동태가 정답이 되는 거겠죠. 우리 근데 솔직히 이거 방금 봤던 표현 아니에요? 맞죠? Refer to가 be referred to로 표현되는 거. 그러니까 언급하다가 아니고 언급되다가 정답이는 거겠죠. 그래서 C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보겠습니까? PWL이 이렇게 언급된다. 그렇죠? 이 사람, 이 사람, 이 세 사람이 PWL 앞에 있는 따온 거네 이거. 이게 언급된다. 그래서 수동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4형식과 5형식 동사의 수동태입니다. 이거 4형식 동사 뭐라 불러요? 수여동사라고 배운 적이 수여? 수여는 뭔가 주다라는 거죠. 여러분, 주다라 그러면 뭐가 궁금해요? 누구한테 뭘 줄지. 근데 사람 나고 사물 났어요? 사물 나고 사람 났어요? 사람 나고 사물 났잖아요. 그래서 뭐부터 나옵니까? 이렇게 사람의 간접 목적어, 또 뒤 사물의 직접 목적어 이렇게 부르죠. 근데 이걸 줄여서 간목, 직목 맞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간목, 직목. 또 이걸 줄여서 뭐 영어로 IO, DO라 그래요. 뭐 indirect object, 뭐 direct object. 되게 어렵다. 무익이 힙합 가수도 아니고 IO, DO 너무 어렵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SB, SB로 쓰면 사람 명사, 그러니까 이거 간접 목적어가 되는 거죠. 다음 이제부터 STH로 쓰면 사물 명사, 그러니까 직접 목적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somebody something이라고 암기를 할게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좋겠지만 somebody something이라고 하면 여기 빈칸 나오면 명사 어휘 문제일 때 사물 말고 사람 골라야 된다. 그걸 바로 알 수 있잖아요. 맞죠? 이런 우리만의 somebody something 약어를 알아두겠습니다. 알겠죠? 아, 어쨌든 능동태 동사 4형식 동사라면 뒤에 목적어 몇 개 나온다? 두 개 나온다. 그래서 4형식 동사가 수동태가 된다면 목적어가 주어로 나갈 거예요. 그래서 목적어가 주어로 하나 나가고 나머지 하나는 뒤에 남는다는 게 포인트예요. 알았죠? 4형식 동사는 수동태가 되어도 뒤에 목적어 명사 하나 남는다. 알겠죠?
아, 그런 사형식 동사 한번 해볼까요? 보니까 이거 아주 대표적인 거죠. 제공해 주다, 보내주다, 그죠? 가져와 주다, 수해 주다, 주다라는 이 동사 뒤에 뭐가 나온다? 사람 명사와 사물 명사, 이게 각각 나온다는 거, 명사가 두 개라는 거. 그래서 이런 동사 수동태가 되어도 목적어가 남는다. 지금 여기서 암기하세요. 알겠죠? 다음 오형식 동사입니다. 오형식 동사는 일단 목적어 명사가 나오죠. 그리고 끝나는 게 아니야. 삼형식이 아니니까 끝나는 게 아니고 뭐가 남아요? 예, 목적보어로 형용사가 오죠. 맞죠? 그 시스템이 적절한 거라고 생각했다, 간주했다. 오형식 동사는 목적어와 목적보어 형용사가 나옵니다. 이런 오형식 동사가 뭐가 되었을 때, 수동태가 되었을 때 목적어인 명사는, 이게 보이죠? 목적어인 명사는 수동태 문장의 주어로 나가버리죠. 목적어 나갔으니까 뭐가 남는 거예요? 아, 수동태 동사 뒤에는 뭐 목적보어인 형용사가 남는다는 거죠. 알겠습니까? 오형식 동사는 목적어랑 목적보어 나오는 능동태 또 가능하겠지만 수동태가 된다면 목적보어가 뒤에 남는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형식 동사 몇 개 볼까요? 보니까 여기 keep, 무언가를 어떤 걸로 유지하다. 맞죠? We keep our alliance a secret. 우리는 우리의 동맹을 비밀로 유지했다. 동격이 되는 거죠. 다음 appoint, 누구를 어떤 직위로 임명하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게 그런 것들. 다음, 아, 이거 중요한데 여러분. find가 찾다 아니야. 생각하다는 뜻이 있어요. Workers found the task demanding. 일꾼들은 생각했다. 그 일이 힘든 거라고. 목적보어가 형용사로 나오는 중요한 놈입니다. 알았죠? 아, 다음. 이것도 오형식 동사긴 한데 목적보어가 더 이상 형용사로 나오는 게 아니에요. 뭐 to부정사로 나오는 것들 볼까요? 집주인은 부탁했다. 누가요? 세입자들이 돈 좀 내라고. 살려면 돈을 내야지. 임대료를 내야지. 다시 한번, 집주인은 부탁했다. 세입자들이 월세 내라고. 지금 목적보가 뭘로 나왔습니까? to부정사로 나왔죠? 이런 동사를 수동태로 만들어 볼까요? 어떻게 나왔어요? Were asked. 지금 주어가 tenant, 목적어가 앞으로 나갔으니까 지금 복수명사가 돼버렸죠? 그러니까 was가 아니고 were로 바뀐 거예요. 수동태 동사 뒤에 바로 뭐가 나왔어요? 예, 목적보어인 to부정사가 나오고 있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론입니다. 보겠습니다. 이런 동사 보겠습니다. 목적보를 to부정사로 받는 동사들 뭐라고요? 수동태가 된다면 바로 뒤에 to부정사 나온다. 이게 바로 능동태 모양이죠. 목적어 나오고 to부정사 나오는 거. 다음 이게 수동태 모양이죠. 모양 기억해 주세요. 알겠죠?
문제 하나 풀어볼까요? 아, 동사의 모양이 다 다르고 동사도 있고 동사 아닌 것도 있고. 보세요. 선택지에 동사도 있고 동사 아닌 것도 있죠. 맞죠? 위에 건 동사고 아래 건 아니고. OX. 빈칸은 동사 자리일까 아닐까요? 빈칸 동사 자리 맞습니다. 왜냐하면 빈칸을 제외하고 동사가 없잖아요. 여러분 봐도 알겠죠? 그러니까 동사가 아닌 C하고 데이빗은 탈락입니다. 알겠죠? A하고 boy의 차이 뭘까요? 뭐 수의 개념도 있겠지만 능동태와 수동태의 개념도 있겠죠. 아, 뒤에 목적어 first prize 있으니까 능동태인 A가 정답이다 하고 싶은데 그럼 주어가 뭐예요? 주어가 우리 배웠잖아요. 가젯이 아니고 뭐야? Inventors, inventors 복수명사잖아요. 주어에 s가 붙으면 동사에 s를 빼야 되는데 뒤에 s가 있으니까 A번 탈락이겠죠. 아니, 근데 이상합니다. 수동태라면 뒤에 목적어 없어야 되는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몇 형식이라면 사형식 동사라면 수동태가 되어도 뭐가 나온다? 목적어가 하나 나온다. 그래서 정답이 B번입니다. Award는 수여하다란 사형식이니까 수동태가 되어도 뒤에 목적어 하나 남는 거죠. 알겠습니까? 이해하셨죠? 다음, 주의해야 할 수동태입니다. 첫 번째, 감정동사. 다른 거 안 돼요. 감정동사의 경우 주어가 사물이라면 보이시죠? 그러면 이 능동태로 나와야 돼요. 수동태로 무조건 안 돼. 수동태 안 됩니다. 그렇죠? 감정 동사라면 주어가 사물이다. 그러면 능동태 동사만 가능합니다. 알겠죠? 다음, 수동태 동사. 이건 뭔데? 감정인데 어떻게 수동태야? 주어가 사람이니까 가능하다는 얘기 알았죠? 주어가 사람이라면 거의 감정 동사는 수동태 형태로 나온다 라고 알아두세요. 알았죠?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여러 가지 패턴들이 보이는데 일단 A하고 B는 여러분 이거는 동사입니다. 알겠죠? 동사. 다음 C번 얘는 형용사죠? 원래 ant로 끝나면 형용사야. important, 중요한, 맞죠? 다음 마지막 동사 ed. 오늘 배웠어. 얘는 뭐 동사도 되고 형용사도 되는 이 두 가지 품사가 되는 놈인데요. 문법 문제 같아요. 우리 한번 봐볼까요? 빈칸 앞에 be동사 있죠? 오늘 배웠죠? 뭐? 꽝, 꽝. 수동태일 확률이 있겠어요? 한번 넣어볼까요? Pleased 한번 넣어볼게요. 아, 이거 아까 배웠던 감정동사죠? 주어로 볼까요? 주어가 사람이니까. 주어가 사람이니까 딱 감정동사의 수동태. 이쁘죠? 기뻤다란 덩어리 표현이기도 하고요. 매우 중요하니까 별표해 주세요. 또 이거의 동의어 그것도 한번 적어볼까요?
얘도 기뻤다란 표현입니다. 알죠? 같이 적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주어일 때 정말 잘 나오는 놈들. 또 팁! 이 친구들 뒤에 to부정사가 잘 나온다. 알았죠? 아이고, 내가 거의 나갔네. 네. 정답 그래서 D가 되는 거죠. 알겠죠? 다음 13번 문제. 선택지 보니까 동사도 있고 아닌 거 있죠? 여러분 B번 boy번은 동사가 아니고요. 나머지는 다 동사가 될 수 있는데요. 능동태하고 수동태 개념이 있습니다. 그럼 A하고 데이빗은 능동태고 이 C는 수동태죠. 맞지? 얘만 수동태입니다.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빈칸 뒤에 목적어 있습니까? 없습니까? 빈칸 뒤에 a list라는 목적어가 있죠? 또는 뭐 a list of 복수명사까지 뭐 기억하면 좋겠네요. 어쨌든 뒤에 목적어가 있으니까 이번에는 능동태 동사가 들어가야 돼. 수동태는 탈락이야. 알았죠? 근데 수동태가 되어도 뒤에 목적어가 있을 수 있다 그랬잖아. 여러분, 그거는 4형식 동사만 그렇고요. contain은 아주 대표적인 3형식 동사입니다. 그 패턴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A하고 데이빗 둘 중에 하나인데 주어를 봐야겠네요. 주어가 핸드북으로 단수죠. 그러니까 동사 s를 붙여야 단수니까 정답은 데이빗이 된다는 얘기죠. 알겠습니까? 다음 ETS 테스트 문제 두 번째입니다. 선택지를 보니까 전부 다 동사가 돼요. 여러분, A, B, C는 전부 다 능동태 동사죠. 조심하세요. A번은 수동태가 아니에요. 왜? 뒤에 ed가 없잖아요. 이건 진행형 동사 A번. 그다음 boy하고 C는 능동태 현재 시제죠. 그다음 데이빗만 무슨 태? 에, 딱 이쁜 데깔꼬마니 수동태가 되겠죠? 빈칸 뒤를 볼게요. 그게 가장 빠를 것 같아요. 빈칸 뒤를 보니까 여기에 뭐가 없어요? 목적어, object 목적어 없죠? 뒤에 나온 명사는 소용없어. 왜? 전치사가 있잖아요. 그래서 목적어 없는 걸 봐야 됩니다. 그래서 수동태가 정답이 된다는 얘기죠. 알겠습니까? 뭐야, 좌석은 배정하는 게 아니고 배정되는 거죠. 주어의 해석을 봐도 능동적이 아니고 수동적인 거니까 수동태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거 선착순이라는 뜻이죠. 먼저 온 사람이 먼저 제공받는다 라는 뜻입니다. 다음 파트 7 한번 오늘 해볼게요. 두 번째 시간이죠. 오늘은 주제와 목적 문제, 보통 최초 첫 번째 문제로 나오는 그런 유형을 알아볼게요. 주제나 목적 문제 첫 번째, 본문 첫 번째 문단에 보통 주제를 제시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경우가 많긴 하지만 지문 전반적으로 주제를 제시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편지, 이메일의 경우 후반부의 요청이 그 편지의 목적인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이럴 때 학생들은 1번 문제만 생각하고 계속 읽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마지막 문장까지 계속 읽고 주제 목적 맞춰야지 이러고 있어요. 그러면 다른 문제 풀 때 또 다시 봐야 되잖아요. 첫 번째. 맞지? 그래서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주제 목적 문제를 풀 때 첫 번째 문단에 정답이 없다라면, 또 두 번째 문단에 한 두 번째 줄까지 정답이 없다라면 그냥 그 문제를 keep하고 다른 문제를 다 풀고 마지막에 주제 목적을 푸는 게 더 현명할 것 같습니다. 알았죠? 그래서 첫 문제지만 마지막에 풀어야 할 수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알겠죠? 다음 네 번째는 뭐냐면 이 주제 목적 보통 첫 번째 질문이죠. 이 친구들의 특징이에요. 선택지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놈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선택지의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리고 또 선택지에 있는 내용들이 다 맞는데 마지막에 하나만 틀리고 이런 경우 소거를 잘 해야 됩니다. 틀린 단어 팍팍 지울 수 있어야 돼요. 좀 이따 한번 같이 알아볼 겁니다. 알겠죠? 이 네 가지를 유념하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질문부터 분석하기보다는 내가 첫 번째 얘기했죠. 뭐라 그랬어요? 우리 첫 시간 때 파트 7 첫 시간 때 얘기했어요. 메모를 봐라. Memorandum 회람이면 회람. 돌려주는 그렇게 메모 회람. 발신자하고 수신자들이 있는데 보니까 property manager, 부동산 매니저라는 뜻이고요. 받는 사람 누굽니까? 아까 tenant 세입자하고 동의어죠. 거주민들 유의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정확히 보자면 또 고맙게도 subject 있죠. Subject는 주제라는 뜻입니다. 뭐예요? 임대료에 관련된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이걸 파악하고 여러분 질문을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알았죠? 질문 보니까 아, 여기 동그라미 해야겠네요. 주제 목적 문제고요. 두 번째 암시 안 된 거 묻는 추론 문제네요. 이 두 개의 질문을 가지고 한번 본문 가볼게요. 주제 아이고 알아두세요. 알아두세요. 그럼 중요한 내용 아닐까요? 알아야 되니까 지나치면 안 돼요. Remember that. 알아두세요. 뭐 어떤 사실? 수식어구 넘어가고 주어 볼까요? 주어가 뭐죠? 이거 rent죠. 수식어구 지나가고 rent가 상승할 거라는 사실을 알아두세요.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아, 여기에 접속 부사 있네요. 추가적인 내용도 또 무슨 얘기하고 있어요? 어, 임대료가 변한다? 지금 연속적으로 임대료 얘기밖에 안 하고 있잖아. 그럼 확률 뭐가 높아요? 예, 이 인상 얘기, 임대료 인상 얘기 확률이 엄청 높겠죠? 돌아가겠습니다. 선택지 보니까 딱 뭐가 보여야 돼요? 그렇죠. 정보를 제공한다. 뭐에 관한? Price increase. 딱 보이죠? 그래서 정답은 C번이 되는 거죠. 그런데 아니 A번 아우 너무 매력적이에요. 거주민들 아까 받는 사람 거주민이었잖아요. 어우 pay 맞다 맞다 맞다. 근데 on time 시간의 개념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그죠? 가격이 오른다는 얘기였잖아. 그래서 선택지에 매력적인 오답이 있어요. 주제 목적 질문이라면 그때는 아닌 거 하나를 잘 걸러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두 번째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 암시 안 된 추론 문제 우리 나중에 배울 겁니다. 추론 문제 어떻게 풀지. 메모에 암시 안 된 거 봐볼까요? 우리 표로 한번 분석해 볼까요? 여기 있는 표 다 푸셨죠, 여러분 다? 왼쪽 보면 시설 비용입니다. 시설 비용. 이전에는 이거였는데 11월 1일부로는 이렇게 변한다. 11월 1일은 미래니까 이전 가격은 지금 가격이 되는 거겠죠? 맞죠? 보니까 처음에는 차 한 대 주차, parking for two or more. 두 번째는 차 두 개나 두 개 이상 비용, 맞죠? 주차할 때 비용. 세 번째는 저장시설 비용. 마지막은 체육관, 우샤 우샤 체육관 비용까지 여러 가지 비용 나오고 있는데요. 보통은 다 이렇게 여기 오르는 형태, 뭐 유지도 있지만 오르는 형태로 나오고 있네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선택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보니까 아파트 컴플렉스는 복합 단지라는 뜻이죠. 복합 건물 모여 있는 거. 뭐 입주자 협회를 가지고 있다. 보통 우리가 입주자 협회를 다 가지고 있죠. 한번 볼게요. 여러분, 상식으로 푸는 건 아니에요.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가보면 아, 표 아래에 있었어. 표 아래 어디 있습니까? 아, 여기 있죠? 입주자 협회가 있네요. 있는 정보니까 탈락이겠죠. 다음 왔다 갔다 해야 돼요. 탈락이고. 아, 두 번째 보니까 현재 체육관 비용을 안 내고 있다. 우샤 우샤 뭘까요? 아까 우리 봤죠? Previous 이 이전 가격 아니에요. 앞으로 가격 오를 거야. 요 이전이라 하면 지금 가격이 되는 겁니다. 알았죠? 보니까 체육관 보니까 free라고 나왔죠? 공짜 맞네요. 그러니까 얘도 지워야겠네요. 다음 more than one car is allowed. 아까 배웠죠? 차 두 대, 세 대. 차 두 대 그 이상도 가능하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얘도 있는 정보가 되는 거죠. 맞죠? 맞지? 맞지? 근데 마지막 볼게요. 저장시설 있었잖아. 저장시설. 제한이 없었다? 3개월? 저장시설에 관한 시간 개념이 있었나요? 아니, 아니. 한 달에 10달러였던 게 일주당 10달러로 바뀐 거잖아요. 가격 느낌밖에 없었어요. 거의 4배 올랐네. 맞죠? 그럼 이게 나는데 four times more expensive than before. 이렇게 나오면 정답인데. 맞죠? 시간 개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거가 정답이다. 예, 잘못 암시되어 있잖아요. 알겠죠? 이런 식으로 표와 선택지를 왔다 갔다 하면서 푸는 게, 소거하는 게 이 추론 문제였습니다. 알겠죠? 다음 오늘 배운 걸 wrap it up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능동태와 수동태 알아봤죠? 기억납니까? 능동태 동사 하다란 뜻이고 뒤에 목적어 있고요. 수동태 동사는 되다란 뜻으로 뒤에 목적어 없고요. 이번 3형식 때 얘기했죠. 근데 1형식과 2형식 동사는 수동태가 안 됐어요. 뒤에 전치사가 나오는 동사를 제외하고는 수동태가 되지 않았죠. 다음 4형식과 5형식은 특이했어요. 4형식은 원래 목적어가 두 개니까 수동태가 되어도 수동태 동사 뒤에 목적어 하나 남고요. 5형식 동사는 목적어와 목적 보어까지 나오잖아요. 근데 수동태가 되어도 목적 보어인 형용사 또 심지어는 to부정사가 남을 수 있다는 거. 아, 굉장히 중요한 이론입니다. 마지막 주의해야 할 수동태도 우리가 배웠고요. 알겠어요. 네, 오늘 9강 이렇게 끝내보고요. 다음 강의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